저기 앞에 그 중간 로비에서 내리시면 돼요. 위에서 안 내려. 위에서 내려면 아, 위에 내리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진행을 맡게 된 대구시 뉴미디어 담당관 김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리프팅 지방시대 대구라이즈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배영권 대구교육대학교 부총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보건대학교 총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재용 대학교 영국산학부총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박성아 교육부 지역인재정책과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정책연구원장 박영호입니다. 대구광역시와 대구 라이즈센터가 공동 주관하는 리부팅 지방시대, 특히 오늘의 주인공이신 남승희 총장님을 비롯한 우리 굴지의 대학 총장님과 대학과 지자체가 협력하여 지역사회와 동반 성장하는 라이즈 체계에 바랍니다. 아까도 우리 총장님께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라이즈 정책이 오늘 참석해 주신 내귀빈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별란 대구공업대 총장님, 그리고 어, 이번 라이즈 포럼을 준비한 대구 라이즈 센터를 맡고 계신 박양호 대구정책연구원장님, 어, 내년 지역혁신중심 대학 지원 체계인 라이즈의 본격 시행을 앞두고 어, 지역과 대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방안을 지역, 지역이 키우는 대학입니다. 아, 그동안 각 지자체는 인재를 양성해서 지역 안에서 취창업과 정주가 이루어지는 어, 지속적인 소통을 이어왔습니다. 아, 오늘 포럼 또한 어, 각 대학들이 라이즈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어, 과거에는 지방 명문대들이 수도권 대학보다 높은 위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산업과 어, 하지만 최근 대구와 경북은 과거의 명성을 되찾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며 어, 대구 경북특별시로 통합하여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개받은 교육부 지역인재정책과장 박성화입니다. 어, 이렇게 훌륭한 어, 강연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중심으로 해서 여러 대학과 전문대학의 총장님들, 관계자분들이 정말 지혜와 힘을 모아서 어, 대구의 발, 다만 그런 것들을 제가 보는 저희 교육부가 바라보고 있는 좀 총괄적인 시선으로 한 번 더 종합해갖고 요약해서 말씀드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출생의 위기가 지금 현실로 닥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저출생과 디지털 대전환의 시기에 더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클라우스 슈밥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이거 말씀하시는 것도 들어봤지만 정말 이 세도 사실 아직 공무원 사회는 그런 변화에는 느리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적으로 업무에서 많이 쓰고 있지는 않지만 이미 보고서 작성이나 여러 가지 이 디지털 대변환의 시기는 하나의 기회이자 그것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면 또 새로운 위기로 작동할 수 있는 것이 어, 요즘 양극화가 새로운 우리 시대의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데, 과연 우리 대학을 중심으로 한 교육이, 대학이 우리의 인재들을 훌륭하게 기술 변화까지도 이해를 하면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해낼 때 우수한 제조업 기반을 바탕으로 일 인당 국민 지디피가 삼만 불에 육박할 정도로 정말 숨가쁜 성장을 해왔습니다. 대구라고 하는 이제 비수도권에 위치하고 계신데요. 어, 지역에 처한 위험은 정말 저희가 무시무시한 단어죠. 표현을 하고 있을 정도로 대한민국은 빠르게 전 세계에서 이 속도를 유지를 한다면 사라질 확률이 매우 어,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통계청 사회조사 결과를 보면 여러 면으로 드러나는 사회 이동 가능성에 대한 인식이 존재의 정체성에 대해서 심각하게 위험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 어, 요 한 페이지 앞인데.
네, 이러한 방금 말씀드렸던 디지털 대전환의 시, 저출생의 이런 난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정부 부처들이 지금 머리를 맞대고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어린 아이 시절부터 출발선상의 평등한 우수한 교육을 확보해서 제공할 수 있도록 하고, 진로를 찾아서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 고등평생교육 파트에서는 교육발전특구, 그리고 오늘 특히 말씀을 나눈 교육부가 갖고 있는 이 구 대 교육개혁 과제에 대해서 함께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앞서 말씀드린 아홉 개의 구 대 교육개혁 과제들은 다 따로따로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애 주기, 특히 이러한 면에 있어서 철저하게 공급자 중심이 아니라 지역에 있는 학생과 학부모와 힘을 쏟고 있습니다. 잘 아시죠? 앞서 원장님께서도 라이즈가 가장 선도적으로 이루어지고 익히 잘 알고 계시는 스웨덴의 말메도 조선업이 몰락하는 곳에서 새로운 스타트업의 허브로서 커졌고, 대학이면서 연구기관의 형태로 새로운 창업과 창직의 센터로 거듭난 아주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게 보면 연구개발, 그 다음에 국립대학에 대한 경상비 지원, 그 다음에 일반재정 지원이라고 하는 대학의 경상경비 또는 저희는 지방자치단체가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서 훨씬 더 큰 규모로 확보가 된다면 대학이 훨씬 더 예산 안에서 증액까지도 포함해서 방금 말씀드렸던 예산이 확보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내년, 내후년 저희 입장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확대를 해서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이 라이즈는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다층적 의미로 체계이자 기획이고 사업이 되겠습니다. 기존에는 교육부가 전문 연구기관을 통해서 예를 들면 한국연구재단을 통해서 각 대학을 주체들인 대학과 기업과 연구기관들의 가장 중심의 역할이 되면서 광역자치단체와 함께 라이즈 위원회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중앙과 지역 단위로 구별될 수 있습니다. 해당하게 됩니다. 시도지사님과 대학 또는 전문대학의 총장님이 공동위원장을 하시고 그 안에 교육계, 산업계, 심의 의결을 하시게 됩니다. 이것들을 잘 지원하기 위해 지역 라이즈 센터가 있는 것이고요. 광역지자체는 그 안에서 있습니다. 일종의 프로젝트라고 저희가 부르는 영역은 크게 네 가지로, 하나는 지역에서 나고 자란 인재들이 지역에 취업해 산학연 협력의 분야가 있고요. 여기에 전문대학에 계신 총장님들도 나와 계신데 정말 고등직업교육의 산실로서 있겠지만 특히 일반대와 전문대와 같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지역의 혁신적인 평생 직업교육 파트 분야도 있습니다.